제가 투자를 시작한 지 한 3년쯤 된 것 같은데요. 그동안 많이 오른 수익도 있고 많이 떨어진 수익도 있는데 강의를 처음 들으면서도 한 3년에서 5년 정도는 봐야 한다. 처음에 알고 있었음에도 지금 한 3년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.
그럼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떨어졌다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? 1번 바라본다, 2번 손절한다, 3번 추가 매수한다.
추가 매수한다. 그 주식을 샀던 이유 자체가 이 기업이 가치가 있고 안전성, 성장성, 이익성이 괜찮다고 판단해서 샀었던 주식들이기 때문에 떨어져도 더 매수할 수 있는, 네.
일종의 기회다. 이게 주식 투자의 원리에 입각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할인율의 개념이에요. 내가 알고 있는 기업의 가치는 그대로라고 생각이 드는데 시장 안에서 가격표가 매일 바뀔 때 내가 떨어지는 주가를 더 산다는 게 리스크를 부각시키는 게 아니라 나는 더 큰 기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랑 확신이 있는 거죠.